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The Sermon on the Mount 산상수훈 열 번째 시간 읽어볼 말씀은요. Matthew chapter six verses five through eight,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The Lord's Prayer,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한 절 한 절 알아보기 전에 먼저 어휘를 좀 암기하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아래 설명 부분에 지금 오늘 읽을 말씀에 나오는 어휘들을 정리해 두었으니까 먼저 그걸 읽고 그리고 영상을 계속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five, 오 절입니다. And when you pray, 너희가 기도할 때, when은 뭐뭐 할 때니까 간단하죠. When you pray, 너희가 기도할 때, you must not be like the hypocrites. Hypocrites. Must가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그런데 지금 여기는 must not이 붙었어요. 그래서 not이 붙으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 금지를 나타내요. 금지. 금지를 나타낸다는 느낌 가지고 You must not be like the hypocrites. 위선자들처럼 똑같이 뭐뭐처럼 like가 뭐뭐처럼 뭐뭐같이 위선자들 같이 돼서는 안 된다. 너희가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하지 마라. 이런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위선자들처럼 하면 안 된다. For they love to stand. 그들은 서 있는 걸 좋아한다. And pray, 기도하는 걸 좋아한다. Stand와 pray가 지금 and로 연결된 거예요. Love to stand and pray. 서서 기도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끊는 것보다 아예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더 나아요. 자, 다시 한번. They love to stand and pray. 서서 기도하는 것을 좋아한다. In the synagogues, 공회에서, and at the street corners, 그리고 길 모퉁이에서, that they may be seen by others. That이 나오면서 may가 왔다. 여러 번 이야기했었는데 so는 생략 가능하고 that이 오고 뭐뭐뭐 나오는데 may 또는 can처럼 조동사가 온다면 so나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좋다고 그랬어요. That they may be seen by others. Be seen이니까 보는 것이 아니고 보여지는 거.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보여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눈에 띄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Truly I say to you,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s. 앞에 나왔었던 이 앞전에 어, 산상수훈 아홉 번째 했었던 거에 똑같이 나왔었던 표현들이에요. 그들은 받았다. 근데 have 피피라고 써준 것은 지금 이미 완료 상태 쭉 받아와서 쭉 받아와서 그것이 지금도 받은 상태로 있다. 바로 그들의 상을 이미 받았다. 요 정도로 우리말로는 이미 그들의 상을 받아버렸네. 지금 막 받아, 받아, 받은 상태야. 더 받을 게 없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미 받았다. 벌써 받아버렸다. 요런 느낌.
이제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기도할 때는 이렇게 해라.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데 너희들은 이렇게 하라. 라고 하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예수님 얼굴 떠올리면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And when you pray, 그리고 너희가 기도할 때 you must not be like the hypocrites. 위선자들처럼 돼서는 안 된다. For they love to stand and pray. 그 위선자들은, 그 위선자들은 서서 기도하는 걸 좋아한다. In the synagogues, 공회에서, and at the street corners, 그리고 길 모퉁이에서, that they may be seen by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Truly I say to you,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 그들은 이미 상을 받았다. 육, 육 절입니다. But when you pray, 이제 그러나로 시작되죠. 그러나 너희는 기도할 때 똑같아요. But when you pray, 기도할 때는 똑같은데 그러나로 시작됐어요. 기도할 때 go into your room, 방으로 들어가라. Go into는 뭐뭐 안으로거든요. 뭐뭐 안으로, 뭐뭐 안으로, 그러니까 방 안으로 들어가라. And shut the door, 방 안으로 들어갈 뿐만이 아니라 문을 닫아라. And pray to your father. 그리고는 너의 아버지, 여기 F가 대문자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에게 기도해라. 근데 그 하나님은 바로 who가 따라오죠. 그 하나님은 is in secret, 비밀리에 계신 분이시다. 우리의 성경에는 은밀히 계신 분이다. 그렇게 써 있어요. 숨겨져 있는 채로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 기도를 해라. 앞에 있는 내용과 완전히 다르죠. Hypocrites, 그 위선자들은 막 길거리에서 at the street corner, in the synagogues 이런 데서 기도하는데 그러지 말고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해라. And your father who sees in secret, 여기까지 끊어도 돼요. 왜냐? 얘가 father를 수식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로 보면 your father, 그 father는 비밀리에 은밀히 보고 계신 바로 그 아버지가 will reward you, 너희에게, 너에게 보답하실 것이다. 응답하실 것이다. 상을 주실 것이다. reward는 상을 주다니까 보답하고 상 주고 이런 것들이에요. 그들은 이미 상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앞에서는요. 그쵸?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요. The reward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너희에게 이제 누가 주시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있다는 얘기죠. 자, 기도할 적에 눈에 보이게 막 사람들한테 막 내가 기도하고 있잖아 이렇게 보이도록 하지 말라는 걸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꼭 내 앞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런 마음 가지고 직독직해 해볼게요. But when you pray, 그러나 너희가 기도할 때 go into your room, 방으로 들어가서 and shut the door, 문을 닫고 and pray to your father, 아버지에게 기도해라. Who is in secret, 은밀히 계시는. And your father who sees in secret, 은밀히 보시는 아버지가 will reward you, 너에게 상을 주실 것이다.
칠 칠 절입니다. When and and when you pray 계속 이어져요. 그리고 너희가 기도할 때 do not heap up empty phrases. 보세요. phrase라고 하는 건 뭐 말 이런 뜻이에요. 말, 어법, 말 뭐 이런 뜻인데 그 구문 이런 것들. 그러니까 쉽게 여기에서는 말이라고 보면 돼요. empty 비어있는 말, 비어있는 말을 heap up 쌓다. 빈 말을 막 쌓는데 그걸 하지 말아라. 빈말을 막 쌓지 말아라. 이 얘기는요. 이 말 저 말 무조건 많은 말들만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에요. heap up이 뭔가를 막 쌓아 올리는 건데 empty phrases 빈말을 막 쌓지 말아라. As the Gentiles do. 이번엔 누구라고 그랬냐면 hypocrites는 위선자인데 Gentile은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이 하는 것처럼, 이방인들이 do 하는 것처럼 do는 그대로 앞에 걸 가지고 온다고 보면 돼요. 이방인들이 빈말을 막 쌓아놓는 것처럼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방인들을 그렇게 한다는 거죠. 빈말을 막 쌓는다는 거예요. For they think 그들은 생각한다. that이 주로 많이 따라온다고 앞에서도 한번 얘기해 본 적이 있었는데 think that, know that. 뭐뭐 하는 것을 생각하다, 뭐뭐 하는 것을 알다. 그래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그들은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that they will be heard. 듣게 될 것이라고. Heard, be heard라고 하면 들려오는 거예요. 들려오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For their many words. 그들의 많은 말들에 대해서. 잘 봐야 돼요. Heard가 그냥 놔도 듣다예요. 근데 뭐뭇에 대해서 듣다라고 하는 건 대답을 듣다예요. 대답을. 결국은 대답을 듣게 될 것이라고 be heard for라고 하면 뭐뭇에 대한 대답을 듣게 될 것이라고, 그 많은 말들에 대한 대답을 듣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한다. 여기에 be heard for를 좀 기억해 두세요. Be heard for. 어, 왜 heard가 그냥 듣다인데 뭐 수동태로까지 쓰나? Be heard for 뭐뭐에 대해서 듣게 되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 They will be heard for their many words. 그들의 많은 말들에 대해 듣게 될 것이다. 무슨 얘기냐? 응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해야 그 말들에 대해서 응답받게 될 것이다 라고 누가요? 바로 이방인들은 그렇게 생각한다. 근데 너희는 그렇게 빈말을 막 많이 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말을 많이 한다고 그래서 들으시고 말을 조금 한다고 그래서 듣지 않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걸 예수님이 알려주고 계시네요. 기도에 대해서 잘 생각하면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And when you pray, 너희들이 기도할 때 do not heap up empty phrases. 빈말을 막 쌓아놓지 마라. As the Gentiles do. 이방인들이 하는 것처럼. For they think, 그들은 생각한다. That they will be heard for their many words. 그들의 많은 말에 대해서 응답받을 거라고 생각한다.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eight, 팔 절. Do not be like them. 그들처럼 하지 마라. 그들과 같이 하지 마라. Like가 계속해서 뭐뭐와 같이라는 의미가 되죠. Do not이니까 그들과 같이 되지 마라. For your father knows. 너희 아버지가 아신다. 대시 아니네요. 이번에는 what이 왔어요. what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물음표가 없으니까. You need. 너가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시다. 하나님은 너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다. Before you ask him. 너가 하나님께 묻기도 전에, 하나님이잖아요. 아버지, 아버지에게 ask 요청하기도 전에, 요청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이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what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만 해석하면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이 문장도 금방 알 수가 있겠죠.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확신 가지고 한번 직독직해 보겠습니다. Do not be like them. 그들처럼 하지 마라. For your father knows. 아버지가 알고 계신다. What you need. 무엇이 필요한지를 before you ask him. 구하기도 전에, 요청하기도 전에 이미 우리가 뭘 필요로 하는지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은 우리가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 문법이나 아니면 어휘 같은 거 너무 연연하지 말고 막 집중하지 말고 이 문장 자체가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이야기하는데 우리말로 이야기하듯이 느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And when you pray, you must not be like the hypocrites, for they love to stand and pray in the synagogues and at the street corners, that they may be seen by others. Truly I say to you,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 But when you pray, go into your room and shut the door and pray to your Father who is in secret. And your Father who sees in secret will reward you. And when you pray, do not heap up empty phrases as the Gentiles do, for they think that they will be heard for their many words. Do not be like them, for your Father knows what you need before you ask Him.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구하기 전에 이미 알고 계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에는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다 알고 계시지만 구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구하는 것이 그냥 빈말을 허공에다 대고 하듯이 주저리 주저리 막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많은 말을 하나님한테 막 퍼붓듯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기도는 대화를 한다라고 생각해야지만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고 은밀히 계시는 하나님 앞에 정말 나의 진정한 간구를 올려드리는 게 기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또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라는 것을 경험하고 나면 정말 말씀을 계속 마음에 둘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The word of God is power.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